두 시간을 걸어 도착한 목동의 오두막. 어느새 날이 저물고 안개는 더욱 짙어졌습니다. 와, 도착했다. 오. <laughs> <laughs> 해발 3,500m에 있는 이 오두막은 목동의 집이 아니라 야크와 쩌오리를 돌보기 위한 거처입니다. 야크 목동은 1년에 아홉 달을 여기에서 보내고후 마을로 내려가는 두집 생활을 합니다. 와. <laughs> 와, 여기 불도 빼고 보통 보통 여기서 주무세요? 떡갈래 숏론져. 야이 저기 여기는 어. 계속 불, 불을 떼워야 되니까 장작들을 밖에 있으면 젖으니까 여기 안에다가 좀 쌓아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다 마른 장작들이고 그래서 뭐 오늘 밤 지내는 데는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야, 여기 큰림이 여기 원래 나무인 것 같은데 완전 다 까맣게 다 타버렸습니다. 야, 여기도. 한국에서 쉽게 볼수 있는 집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 있습니다. 어, 여기 물도 따뜻하게 끓이고 어, 따뜻한, 따뜻하게 잘수 있는 침상도 있고 부엌 겸 욕실도 있고 그래서 모든 걸다 갖추고 있어서 9개월은 힘들 것 같은데 저도 한한달 정도는 살수 있지 않을까. <laughs> 해가 지자 히말라야의 매서운 추위가 밀려옵니다. 야, 그냥 안개가 자욱해 가지고 무슨 전설의고양 같아. 야크와 목동들이 살아가는 일상 풍경. 이 안개 속을 걸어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목동의 아버지였습니다. 아버, 모바일로 번호 쇄 함에 넣으세요. 아, 우리 다 기다렸어요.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두 이쿠테 이누바르네요. 도건트 바헤레고. 탓발레다요. 어. 이 m 시는거 s u 뭐에서 m not sure. I'm not sure. I'm 아 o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u 아버지 m not sure. I'm not sure. 소박한 삶을 살았습니다. 다섯 명의 자녀 중 장남이 야크 목동이 되기로 했고 얼마 전부터 이 오두막에서 함께 지내면서 아버지를 돕고 있다고 합니다. 오두막에는 아버지와 아들뿐이라 요리도 부자가 직접 합니다. 저녁을 요리하는 동안 맛있는 냄새가 오두막을 가득 채웁니다. 멘틸콩을 걸쭉하게 조려 만든 달 스프를 흰 쌀밥에 곁들여 먹는 <laughs> 특별할 것이 없는 식사. 이런 목동의 삶을 경험하려는 사람들이 요즘 늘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제 밥 두시면 됩니다. 카나카무, 카나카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된 조리 도구 없이 서툰 손으로 만든 목동의 저녁 식사 <laughs> 소박하기 그지없습니다. 하지만 이날 먹은 달밭은 네팔 어떤 식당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마음까지 채워주는 맛이었습니다. 까티크미초, 카나, 소브지칼, 데스, 네팔이 카나. 너무 맛있고요. 특히 이 감자볶음은 한국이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저한테 되게 익숙한 맛이에요. 나미 대래 미쳤어. 대래 미쳤어. 오케이. <laughs> 음. 이날 밤 목동 부자 덕분에 하룻밤을 푹쉴수 있었습니다. 고원은 밤도 아침도 일찍 찾아옵니다. 안개가 감추고 있던 풍경이 발 아래로 펼쳐졌습니다. 산 너머 산이 끝없이 이어지는 네팔 동부의 고원 목동들에게는 삶의 풍경입니다. 목동의 아침은 야크와 쩌우리를 불러 모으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야크와 쩌우리들이 태어나면 방울을 달고 이름도 지어줍니다. 쩌우리의 젖을 짜기 위해 줄로 다리를 묶는 이유는 젖을 짜는 동안 다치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인데요. 야크와 쩌우리는 목동에게는 소중하고 고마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서는 우유와 털을 죽어서는 고기와 가죽을 목동에게 모든 것을 주죠. 제가 <목소리> <목소리> 방금 소 부르는 거예요? 어, 우리 거라고. 아이자 에드노 바네코. 우리서 <시달러> 자신을 <laughs> 부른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우리로 돌아오는 쩌우리들이 신기한데요. 자기 이름을 기억합니다. 이 <봐라> 주마. 주마. 아, 주마. 아 그럼 주마 새끼도 이름이 있어요? 어. 자인의 받자고다 막어야 아직 애기 이름아 애기 이름고 네. जुमाको बाछा भनिन्छ फल् फल् फल्न सबैको नाम हुन्छ फल्ना हरा ओर्दा पनि अब जङ्गलमा जाँदा कोही बेला हेर्दैन नि यता बाघहरूले आक्रमण गर्छ नि त त्यति बेला फल्ला चौरी छैन है हेर्नुपर्छ खोज्नुपर्छ भन्नुपर्छ 아침에 따뜻한 쩌우리 우유 한 잔은 목동들이 누리는 소소한 특권입니다. 가짜 내 신선한 우유는 향부터 달랐는데요. 쩌우리들이 히말라야의 풀을 먹고 자라는 만큼 맛과 영양도 기대됐습니다. 음. 이게 우유만큼 강하지는 않은데, 엄청 고소하고 느끼하지가 않아요. 쩌우리의 우유는 모았다가 버터를 만듭니다. 쪼우리 우유를 나무 통에 넣고 지방질만 분리해 만드는 기버터. 아들이 얼마 전 아버지에게 배웠는데요, 아버지만큼 능숙하지는 못합니다. 기버터는 요리할 때 기름 대신 쓰거나 차를 끓여 마시기도 합니다. 제품으로 판매할 수 있어서 생계에도 큰 보탬이 되죠. 목동들이 아침을 먹고 나면 야크에게 먹이를 줄 시간입니다. 해발고도 3,500m 히말라야 고원의 고요한 아침. 야크와 쩌오리를 이끄는 건 목동의 휘파람 소리입니다. 야크들을 따라 고지대에서 평생을 사는 목동들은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건강이 상한 목동의 아버지도 오두막을 아들에게 맡기고 산 아래로 내려갈 계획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목동 부자의 시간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실 목동 부자에게 왜 고된 목동 일을 하는지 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오두막에서 지내면서 의미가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목동이기 때문이죠. अब गएर सुत्दा घरमै गौर गएर आएन नि त सुत्दा चौरी देखिन्छ सपनामा हिँडिन्छ यसरी खेतेर हिँडेको जस्तो लाग्छ अब त्यस्तो कस्तो रमाइलो अब घन्टीहरू लगाएको छ जङ्गलमा हामी उही कराउँदै हिँड्छौँ अनि त्यो एकदम सपना पनि देखिन्छ अब छोरालाई सबै जिम्मा काम दिने दिएको अब चाहिँ म पनि बुढो भयो अब <laughs> जानुपर्छ राम्रो ठाउँमा 집에 돌아온 아들이 짐을 챙깁니다. 저를 산 아래까지 배웅하면서 가족이 있는 집에 들릴 거라고 했습니다. 가족에게 줄 쩌우리 우유와 기버터도 잊지 않고 챙깁니다. 오두막에서 목동들과 함께한 시간이 끝나갑니다. 덕분에 히말라야 산 중턱 야크 목동들의 삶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laughs> 갈게요. 자, 바이, 바이. 바이바이. 감사 l a y a 산 아래 목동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제 올라온 것보다 훨씬 더 산길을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히말라야 고원, 오직 야크와 목동만이 지나는 길. 그렇게 한나절을 걸어 내려가 메마른 계곡을 건너고 나서야 하나 둘 사람들과 마주칠 수 있었습니다. 아제, 나마스떼. 네, 이제 마을이 보이네요. 나마스떼. 어서 오세요. 이제 거의 다온것 같아요. 산비탈에 자리한 목동 가족의 집이 보였습니다. <목소리> 목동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목소리> 서둘러서 들어간 <목소리> 곳이 있었는데요. <목소리> I'm 어 r 딸아이와 아내였습니다. you. I'm proud to trust you. I'm proud to t r 이 s 예 you. 이 m proud t 에 trust you. I'm p r 다 오두막에서 가져온 쩌우리 우유와 기버터를 어머니께 전해드립니다. <목소리도> 1 년에 9 개월을 떨어져 살아야 하는 목동 가족. 일 년에 구 개월을 떨어져 살아야 하는 목동 가족. धेरै वर्ष नै भयो हामी एक्लै एक्लै बस्छौँ अघि पनि पाहुना र आइपुगे भनेर सोध्नुभयो भयो आयो भने आपाले फोन गरे है भनेर सोध्नु सुनाउनु भन्थ्यो अनि माथि हाम्रो त्यस्तो केही छैन मनमोटक छैन हाम्रो एकदम खुल्ला छ छिवाको हजुर अब मालिकले दिएको कुरो राख्नु पऱ्यो नि अब 찬장 속에 모셔두고 아껴가며 드실 거라고 하네요. <laughs> 오랜만에 만난 젊은 부부는 밀린 이야기가 많은가 봅니다. 나와고 <laughs> 빅네그레로 이것도 인연인데 목동 부부의 시간을 잠시만 방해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남편분 만나니까 어떠세요? 너무 구시락이라 이제 구시 해피 구시 해피 오늘 오랜만에 보면은 뭐 먼저 하고 싶었어요? 이으면 찾아냈겠지. 괜히 छैन. अब गर्न पर्छ. गर्न छ. च 거죠? 아니. 요 음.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또 하루 이틀만 만나고 또 헤어진다고 생각하면 또 슬프지 않아요? 이 मलाई त त्यस्तो केही पनि 아니, 네

멀리 네팔 동부 깊은 산속 국경 마을까지 찾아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외지인이 드문 히말라야 깊은 산속 야크 목동들의 마을을 언제 또 찾을 기회가 있을까요? 아쉬운 마음에 발걸음이 느려졌습니다. 마을에서 내려온 이후에도 제 마음은 히말라야 고원의 하늘과 바람과 그리고 야크목동 부자의 삶에 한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